있지만 어찌 두개골을 쪼갠단 말이냐.
거꾸로 걸어다니는 사람은 애군 끼어서 곧 죽을 사람이야. 남은 수명 길어야 3, 7일. 내가 무슨 수를 써서라도 애군 다 막을게.
무슨 콩콩인 거야 도대체.
첫사랑.
시작.
에스프레소 좋아하시는 분? 아메리카노 좋아하시는 분? 에스프레소, 아메리카노? 근데 왜 캡슐은? 우리가 사랑하는 아이스 아메리카노, 그 최적의 캡슐은 따로 있으니까. 카누 바리스타.
36.5도. 나의 체온과 같은 36.5도에서 배양한 체온활동 유산균이 3배 더 많은 액티비아. 마침내 장 끝까지 활약. 액티비아 부스트샷 3 풀무원 다논.
물류와 배터리의 힘으로 세상을 바꾸는 움직임, 세방.
바르셀로나가 내게 남긴 것. 가우디의 팔레트.
트립닷컴이 내게 남긴 것. 호텔 최저가 보장에 라운지 이용권까지. 남는 여행 트립닷컴.
36.5도. 나의 체온과 같은 36.5도에서 배양한 체온활동 유산균이 3배 더 많은 액티비아. 마침내 장 끝까지 활약. 액티비아 부스트샷 3 풀무원 다논.
신협이 우리나라에만 있는 줄 아셨죠? 신협은 세계 100여 개국 4억 명을 어부바하는 세계적인 글로벌 금융 네트워크입니다. 당신을 어부바하는 아주 큰 금융.
평생 어부바 신협.
치킨, 피자, 치킨, 피자, 치킨, 피자, 치킨, 피자, 치킨. 어? 거부할 수 없는 피자 치킨의 탄생. 노랑통닭 2 콤비네이션. 이 만남 대환영. 노랑통닭.
완전히 새로워진 에어랩 2X. 새로워진 모터로 2배 더 강력해진 바람. 더 완벽한 컬, 드라이, 스트레이트까지. 단 하나로 모든 나를 표현하다. 다이슨.
도미노 혁신의 시작. 쉬운 길로 가지 않는다. 모두가 주목할 건강하면서도 맛있는
하이라이트. 하이브리드.
도미노 high protein dough 출시.
456번 준비됐어.
이렇게 된 게 다 자기 탓이라고 생각하시는 거예요.
다시 시작된 게임.
난 그 게임을 멈추라는 거야.
오징어 게임 시즌 3 준비됐어? 게임 참가는 넷플에서. 넷플릭스.
전 출장을 많이 다녔죠. 꿀팁 두 가지를 알려드릴까요? 직장 상사와 절대 같은 층에 묵지 마세요. 출장은 꼭 호텔스닷컴에서 예약하세요. 10박을 할 때마다 리워드 1박을 받을 수 있거든요. 수십만 개 호텔에서 즐겨보세요.
자동차 보험 만기라면 DB다이렉트 만날 기회. DB다이렉트는 4년 연속 보험료가 가벼워졌으니까 만기라면 지금이 기회. DB다이렉트 자동차 보험.
필요할 때, 필요할 때, 마그비 스피드가 필요할 때, 액상으로 빠르게, 약으로 싹 빠르게 흡수가. 대한민국 판매 1위 마그비 스피드. 유한양행.
흔들리는 순간에도 선명한 눈의 움직임. 난시엔 아큐브 오아시스. 4개의 존이 흔들림을 줄여 선명함의 차이. 난시엔 아큐브 오아시스 원데이.
1등만 채우는 매의 눈, 1등만 주고 싶은 사랑꾼, 1등만 골라 먹는 미식가. 우리 집은 하이! 세계 1등으로 산다.
다이슨의 새로운 펜슬백 청소기. 초고속 청소기 모터와 4개의 원뿔형 브러쉬로 완벽한 가장자리 청소. 긴 머리카락도 엉킴없이 깔끔하게. 다이슨 펜슬백 청소기.
야, 이거 일요일인데 어떡하냐?
일요일에도 타이어 교체는?
오늘 엄마가 타이어 갈고 오래.
오늘?
오늘 필요한 타이어 교체는? 온라인에서 오프라인으로 올마이티.
어? 여기도 불 들어왔다.
배터리 교체도 역시
KB 다이렉트와 함께 산다는 건 평생 지켜줄게. 언니가 보험까지 들었다고. <laughs> KB 다이렉트 펫보험, 자동차부터 건강, 생활까지 일상을 지키는 힘.
KB 손해보험
다이렉트.
또 할인 받겠네.
완전히 새로워진 에어랩 2X. 새로워진 모터로 두 배 더 강력해진 바람. 더 완벽한 컬, 드라이, 스트레이트까지. 단 하나로 모든 나를 표현하다. 다이슨.
한 입도 놓칠 수 없는 두툼한 패티에 바삭한 onion, creamy 파마산 소스까지 꽉 찬 맛. 쿼파치 1955 크리미 파마산.
갱년기라던 영주 씨 요즘 꿀잠 자나 봐요. 은정 씨는 짜증 대신 같이 볼까? 웃음이 많아졌고요. 얼굴 안 빨개진다는 미영 씨.
갱년기엔 페라민 Q.
편안한 갱년기엔 모두 페라민 Q네요.
음식물 처리기는 수백 가지, 모두가 시기하는 롤모델은 단 한 가지, 결국 스마트카라.
음식물 처리를 시작합니다.
음식물 처리기 그 모두의 롤모델 스마트카라.
오키나와가 내게 남긴 것. 야! 응? 자연산 타투.
트립닷컴이 내게 남긴 것. 호텔 최저가 보장에 라운지 이용권까지. 남는 여행 트립닷컴.
떠들기만 했는데 벌써 이 시간. 근데 아직 시작도 안 했잖아? 우리들의 짜릿한 이야기는 이제야 오픈. 크게 열리는 탄산 러쉬. 크러쉬.
그거 알아요? 커피 마실 때 KB국민은행 계좌로 연결하면 별 reward 이만큼의 음료 쿠폰까지 모두 가질 수 있다는 거. KB스타벅스 계좌 간편 결제, KB별별 통장도 놓치지 마세요.
보기만 해도 좋아요.
근데 만나면 더 좋아요. 직접 전해봐. 우리의 스토리는 만날 때 더 달콤해지니까. 이렇게 콕. 브라보콘.
하늘은 언제나 그곳에 있었다. 나의 세계를 놀랍게. 놀.
Next. 이어서 핸섬가이즈가 방송됩니다. 넘버원 K 컨텐츠 채널 즐거움엔 tvN.
뭐 있어? 거꾸로 걸어다니는 사람은 애군 끼어서 곧 죽을 사람이야.
손자가 너무 애군에 시달려서요.
남은 수명 길어야 3, 7일. 내가 너 살린다.
너 무당이야?
어? 부적을 딱 주면서 연애의 물꼬를 팍 트는 거야.
뭐하냐 너?
너를 지켜.
미친 거야? 쉬엄쉬엄해 친구야.
네, 네.
미안해. 뭐 봐?
무슨 꿈 꾸는 거야 도대체?
아, 나도 너 속이기 싫다고. 너랑 하고 싶은 거? 사랑밖에 없다고.
왜?
첫사랑.
시작.
무당님 연애 한 번도 안 해보셨죠? 모태솔로죠?
여기 한 남자가 있습니다.
10년째 어쏘만 하는 변호사.
야, 우리가 무슨 직장 동료야.
왜 나한테만 계속 틱틱대는 거예요?
뭐 주인공병 같은 거 있어요?
미친놈인가?
흑염소 진액은 다 똑같다? 다 같은 맛이다? 흑염소 진액의 차별화 선언! 이제 더 진하게, 더 건강하게, 더 몸에 좋은 걸로 드십시오. 국내산 토종 흑염소 진액 100% 국내산 토종 흑염소와 100% 국내산 마가목의 만남. 장안의 화제 붉은 열매 마가목. 피로회복에 탁월한 100% 국내산 마가목. 여기에 건강 증진에 좋은 꾸지뽕을 먹고 자란 국내산 토종 흑염소를 통째로 진하게 우려내 눈으로 확인되는 진함의 차이. 국내산 토종 흑염소 진액.
드셔보시면 원료부터 맛까지 차원이 다릅니다. 믿을 수 있는 국내산 토종 흑염소 진액.
장수의 대표적 임금 숙종이 즐긴 검은 보물, 왕가의 귀한 보양식 흑염소를 진하게, 진짜 진하게 달였습니다. 기력 보충, 건강 증진, 활력 보강을 위해 100% 국내산 토종 흑염소 진액.
건강을 생각한다면 오늘부터 국내산 토종 흑염소 진액.
진하게 우려낸 국내산 토종 흑염소 진액. 부담 없이 한 달분 먼저 드셔보시라고 30포 한 박스 98,000원에 출시기념 반값 할인 이벤트. 초특가 49,800원. 온 가족 함께 넉넉히 드시라고 총 두 박스 구매 시 한 박스 더. 총 3개월분 90포 98,000원. 한 포 단 1,088원. 웬만한 음료수보다 저렴한 1,000원꼴. 제품에 대한 자신감 일주일 직접 체험 실시. 본품 중 7포를 일주일 내내 먼저 드셔보시고 만족하지 못하시면 100% 반품 환불 보장. 080-656-3334 080-656-3334 지금 전화주세요.
내 집 마련? 경기도에서는 이제 지적으로 삽니다. 지분 적립으로 삽니다. 지낸 만큼 적립하는 GH 지분 적립형 분양주택. 지적인 내 집 마련의 시작. GH 경기주택도시공사.
아로나민 C+. 집안일도 회사 일도 프로페셔널한 당신. 하지만 피로 관리는? 피로 회복엔 아로나민 C+. 피로는 풀고 항산화 관리까지. 약이니까 다르네. 아로나민 C+.
여름이 내게 놀러왔다. 나의 세계를 놀랍게. 놀.
뜨거운 여름 청정하게 날려버리자.
강력한 리얼 탄산 100%. 이 맛이 청정 라거다. 테라.
자동차 보험 만기라면 DB 다이렉트 만날 기회. DB 다이렉트는 안전운전에 걸음수까지 할인되는 특약이 있으니까 만기라면 DB 다이렉트 자동차 보험.
아, 찐다 쪄. 야, 이럴 땐 따서 마시면 온몸이 싹
더위를 싹 날려버릴 이 소리. 진짜가 되는 시간. 카스.
어? 아, 괜찮아. 나 많이 마셨어. 진짜 괜찮아.
테라 라이트니까 슈가는 제로, 칼로리는 다운. 마셔도 마셔도 부담 없이 가볍게 테라 라이트.
If we get this DNA, millions of lives are saved.
Time to move.
올여름 지상 최대 블록버스터의 새로운 시작. 쥬라기 월드 7월 2일 대개봉.
떠들기만 했는데 벌써 이 시간. 근데 아직 시작도 안 했잖아? 우리들의 짜릿한 이야기는 이제야 오픈. 크게 열리는 탄산 러쉬. 크러쉬.
이마를 턱, 무릎을 턱, 말문이 턱. 그토록 기다려온 터키의 컴백. 대체 불가한 담백함에 풍미까지 먹을수록 빠져드는 터키의 매력. 터키 컬렉션 서브웨이.
뜨거운 여름 청정하게 날려버리자.
강력한 리얼 탄산 100%. 이 맛이 청정라거다. 청정라거 테라.
오, 이런 것도 컬리에서 사?
이것도 컬리에서 산 건데.
이야, 별게 다 있구나.
인생도 짧은데 그냥 컬리에서 사는 거지.
뭘 사도 실패가 없으니까.
뭘 사도 컬리니까.
짧은 인생을 좋은 것으로. 컬리.
어? 노모어 피자. 도우가 완전 촉촉해.
이 맛은 절대 못 참지. 역시 노모어 피자.
참을 수 없는 맛.
우리가 원했던 피자.
노모어 피자. 몽베스트. 상 받은 물맛, 투명함, 균형감, 부드러운 목 넘김까지 모두 인정받아야 상 받은 물맛. Taste best. 몽베스트.
간다. 끝까지 간다. 깔끔함의 극한까지. 슈퍼 클리어 공법으로 완성한 깔끔한 목 넘김. 필라이트 클리어.
Electrified. Ion. 한국 Tire.
어? 노모어 피자. 도우가 완전 촉촉해.
이 맛은 절대 못 참지. 역시 노모어 피자.
참을 수 없는 맛.
우리가 원했던 피자.
노모어 피자.
목표에만 집중하자. 타겟을 정확하게 보고 작은 디테일까지 읽어냈을 때 나는 더 강해지니까. 오상욱의 나에게
목 넘김. 필라이트 클리어.
인간은 주로 먹는다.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 세 가지. 그리고 소화한다. 위 상부, 하부, 소장에서 3단으로 3단 맞춤 소화. 이제 소화는 3단 캡슐이다. 다제스.
생맥주 캔. 따는 순간 솟아나는 부드러운 거품. 더 완벽한 생맥주. 아사히 슈퍼드라이 생맥주 캔.
다우니. 빨래를 빽빽하게 널면 냄새나.
넓게 널면 자리가
없네. 다우니 실내건조 플러스. 빽빽하게 빽빽하게 널어도 햇볕에 말린 듯 상쾌하게. 다우니 실내건조 플러스.
어? 아, 괜찮아. 나 많이 마셨어. 진짜 괜찮아. 테라 라이트니까 슈가는 제로, 칼로리는 다운. 마셔도 마셔도 부담 없이 가볍게. 테라 라이트.
어? 아이가 다쳤어. 마데카솔 출동! 상처엔 진물엔 마데카솔로 성공! 옛설 칫솔 마데카솔.
샤크 플렉스 브리즈. 강력한 성능으로 강한 바람을, 쿨 미스트 기능으로 더 시원하게, 순식간에 스탠드형에서 탁상형으로, 무선으로 24시간 자유롭게, 이 모든 것을 하나로. 샤크 플렉스 브리즈.
지금 마음이 무거워지는 건 청소기가 무겁기 때문. 새로 나온 에보파워 시스템 네오. 가벼우니까 수시로 꺼내서 바닥이 더러울 땐 더욱 강력하게. 바닥에서 카펫까지 한 번에. 헤어도 엉킴없이. 깔끔한 마무리까지. 가벼운 시작, 완벽한 청소. 샤크 에보파워 시스템 네오.
새로운 게임 준비됐어?
하나, 둘, 셋.
전 세계가 기다려온 마지막 대결.
아직도 사람을 믿나?
오징어 게임 시즌 3 준비됐어? 마지막 게임도 넷플에서. 넷플릭스.
5도. 세균 증식이 시작되는 온도. 냉동 보관 방식이 아니라면 이젠 바꿔야 할 때. LG 퓨리케어. 국내 유일 얼음 냉동 보관으로 믿을 수 있는 위생, 믿을 수 있는 얼음. LG 퓨리케어 오브제 컬렉션 얼음 정수기.
쭉 싱글로 살까 했는데 켜졌다! 여섯 식구 먹여 살리는 중. 어항 하나 보러 왔다가 집에 아쿠아리움 생겼다. 나의 취향 만능 알리 알리익스프레스.
AI가 만든 미래의 로봇 청소기? 아니, 로보락이 만든 현재의 로봇 청소기. 다시 한번 변신. 그렇게 혁신 로보락.
로보락.
퍼실. 널 때는 향긋, 말릴 땐 꾹꾹. 냄새 원인 잡는 퍼실 엑스퍼트 실내 건조.
구중 효소가 냄새 원인 물질을 싹.
햇살에 말린 것 같네. 상쾌한 실내 건조, 딥클린이 답이다. 퍼실 엑스퍼트 실내 건조.
새로운 게임 준비됐어?
하나, 둘, 셋.
전 세계가 기다려온 마지막 대결.
아직도 사람을 믿나?
오징어 게임 시즌 3 준비됐어? 마지막 게임도 넷플에서. 넷플릭스.
바르셀로나가 내게 남긴 것. 가우디의 팔레트.
트립닷컴이 내게 남긴 것. 호텔 최저가 보장에 라운지 이용권까지. 남는 여행 트립닷컴.
아, 찐다 쪄. 야, 이럴 땐 따서 마시면 온몸이 싹
더위를 싹 날려버릴 이 소리. 진짜가 되는 시간. 카스.
거꾸로 걸어다니는 사람은 애군 끼어서 곧 죽을 사람이야. 남은 수명 길어야 3, 7일. 내가 무슨 수를 써서라도 애군 다 막을게.
무슨 콩콩인 거야 도대체.
첫사랑.
시작.
15.